피해자들의 휴대폰은 정상적으로 연결된 줄 알았지만 그 순간 가짜 기지국에 잡혀있던 것이다. 전문가들이 밝힌 범행 메커니즘은 이렇다. 불법 펨토셀 확보. 공격자는 케이티용 펨토셀을 불법 유통 경로에서 입수했다. 일부는 회수되지 않고 방치된 장비였다. 펌웨어 개조와 루팅. 장비를 루팅해 제조사 보안 장치를 해제하고 관리자 권한을 획득했다. 이동형 장비로 변신. 소형 컴퓨터와 엘티이 에그 외장 배터리를 연결해 휴대용 가짜 기지국으로 개조했다. Backdoor와 패킷 필터링. 장비 내부에 backdoor를 심고 특정 신호, 에스엠에스, 에이알에스 인증번호 등 추출하도록 패킷 필터링 기능을 추가했다. 주변 단말 유인. 실제 케이티망과 동일한 신호를 송출해 근처 휴대폰을 자동 접속시키는 유인 신호를 뿌렸다. 민감 정보 탈취, 아이엠에스아이, 가입자 식별번호, 아이엠이아이, 단말기 고유.